쌀쌀한 날씨엔 아주 시원한 국물이 땡길 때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엄마의 손맛입니다. 오늘은 콩나물과 오징어를 넣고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콩나물국을 맛있게 끓여 보겠습니다. 콩나물은 300g이고요. 오징어 한 마리를 준비했어요. 콩나물과 오징어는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해 주세요. 육수 내는 데는 다시마 손바닥만한 크기 2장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청양고추 3개를 넣고 육수를 낼 거예요. 청양고추는 잘자랗게 썰 필요 없이 이렇게 3번만 뚝뚝 토막을 내주세요. 이렇게 재료도 간단하지만 시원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대파 한 줄인데요. 대파를 그렇게 많이 쓰실 필요 없고 흰대 부분 반 쓰시고 또 파란 부분 반만 쓰겠습니다. 대파가 반 들어갑니다. 동글동글하게 얇게 썰어주세요. 물이 1리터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200ml, 1.2리터 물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다시마 2조각 넣어주시고요. 청양고추 아까 뚜벅뚜벅 썰어놨죠? 그걸 여기 넣으세요. 그렇게 해서 육수를 낼 거예요. 육수는 다른 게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청양고추를 넣어서 내게 되면 아주 국물 맛이 약간 매콤하면서 시원하게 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육수를 팔팔 10분간만 끓이고 건져내 주세요. 자, 10분 정도 끓여주고 다시마와 청양고추 넣은 거는 건져주세요. 이 국물이 다 우러나서 알싸하니 매운 향도 올라오고 그렇습니다. 쭉 건져주시고 이 다시마 물 건진 데다가 오징어를 넣고 살짝 튀겨줍니다. 여기에 오징어 데치는 오징어 국물도 수분이 쭉 빠져나오겠죠? 여기서 시원하게 국물도 우러납니다. 오징어가 적당히 이렇게 쭉 오그라들어서 익었죠? 그럼 건져주세요. 건져서 오징어는 따로 썰을 거고요. 오징어를 너무 같이 끓여버리면 질긴 맛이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짝 튀겨서 건져내 주시고 이제 여기 국물에다가 콩나물을 넣고 팔팔 한번 끓여줄 겁니다. 뚜껑을 덮고 팔팔 끓어오르면 뚜껑을 확 열어버리세요. 그래야지 콩나물 비린내가 확 날아갑니다.
자, 팔팔 끓죠? 뚜껑을 확 열어버리세요. 이렇게 하시고 여기에 미림이 있으시면 3숟가락만 딱 넣으세요. 그러면 콩나물 비린내도 확 날아가죠. 청주 이런 걸 넣으셔도 되고요. 네, 미림을 쓰셔도 됩니다. 거품은 살짝 걷어내주셔야지 깔끔해요. 대파 썰어 놓은 거 넣어주시고요. 여기 지금 간을 하나도 안 했습니다. 그리고 육수 낼 때 멸치나 뭐 이런 거 넣지 않았고요. 네, 새우젓도 넣지 않았죠. 새우젓을 넣어서 드실 분들은 새우젓을 넣으셔도 괜찮아요. 저는 여기 간을 감칠맛이 풍부한 멸치액젓, 비린내 나지 않습니다. 3숟가락만 넣을게요. 그리고 나머지 간은 싱거우시면 소금 간으로 살짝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후추 2번 정도만 딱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진 마늘 한 숟가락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끓여서 한번 이제 팔팔 끓이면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서 불을 끄세요. 콩나물국이 시원하게 이렇게 콩나물도 아삭아삭 하겠죠? 오징어는 썰어서 먹을 때 바로 뚝배기나 국그릇을 준비하셔서 올려서 드시면 됩니다. 여기에 같이 넣어버리면 오징어가 질겨지는 맛이 있어요. 근데 바로 튀겨놓고 오징어를 딱 넣어서 드시면 오징어 맛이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액젓 3숟가락 넣기 때문에 국물이 좀 싱거워요. 취향껏 소금 간으로 하세요. 맛소금, 꽃소금, 구운 소금 이런 걸 이용하시면 되고요. 반 숟가락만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을 보시면서 간을 맞추시면 제일 정확해요. 국물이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오징어를 먹기 좋게 썰으시면 됩니다. 길게 써실 분들은 길게 썰어주시고 좀 작게 써실 분들은 적당히 작게 썰으시면 되고요. 국밥으로 드실 분들은 여기다 뚝배기 밑에 밥을 한 그릇 깔고 콩나물국을 싹 떠서 올리시고 이렇게 하고 오징어 넣고 이런 식으로 맞춰서 드시면 됩니다. 국으로만 드실 때는 따로 국으로 드셔도 되고요.
국 위에다가 오징어 썰은 걸 살포시 올려주시고 아주 오징어가 싱싱해서 맛있어요. 이렇게 튀겨 놓으니까 이렇게 오징어 다리도 올려주세요. 그리고 파도 살짝 이쁘게 올려주시고요. 국밥으로 드실 분들은 계란 노른자를 하나 살포시 올려서 바글바글 끓이면서 드시기 전에 딱 따끈하게 해서 드시면 맛이 좋습니다. 좀 얼큰하게 고춧가루가 필요하시면 살짝 올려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드시면 아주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네, 오늘은 오징어 콩나물국을 시원하게 끓여봤습니다. 쌀쌀한 날씨에 딱 어울려요. 맛있게 끓여 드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